오늘의 QT는 눈에 대한 여러가지 생각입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시편 오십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이천십구 년이 되어 이 개월이 지났는데도 눈보다는 미세먼지로 생활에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제가 눈에 대한 관점이 바뀐 것은 아마도 군대에 있었던 시기인 것 같습니다. 유난히 눈이 많이 왔던 그 시절은 눈이 쌓이기도 전에 치워야 하는 사역에 수시로 동원되었습니다. 그래서 군인에게 있어서 눈이란 이런 질문에 하늘에서 내리는 쓰레기라고 답하는 정도였습니다. 삼십삼 년 전 군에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며 눈이 온 새벽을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아래는 노천명 시인의 첫눈이라는 시의 일부입니다. 은빛 잠옷을 길게 끌어 흰 마을을 희게 덮으며 나의 신부가 이 아침에 왔습니다. 사뿐사뿐 내 비위에 맞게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제가 군에서 느꼈던 정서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죠. 성경에도 눈에 관한 구절이 있습니다. 욥기에는 내가 눈 곳간에 들어갔었느냐, 우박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환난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노라. 이사야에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군에서 전역한 지 삼십삼 년이 지난 지금 눈의 의미는 회개와 용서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때 우리 마음은 막 내린 눈과 같이 깨끗하다.